안녕하세요. 하하아빠입니다. 지하 주차장이 너무 잘 되어 있는 이곳은 광진구 구의동이고요. 14층 높이 아파트를 소개해 볼게요. 2호선 구의역, 7호선 어린이대공원역, 5호선 아차산역까지 트리플 역세권이에요. 대신 그 어느 한 곳이만 가까운 건 아니고 세 개의 노선을 모두 이용할 만한 위치여서 교통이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고요. 14층 높이 아파트고요. 등기상 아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개동 35세대이고 지하 주차장, 1층 주차장 있어서 주차 100%고요. 30평형, 32평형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현재는 35세대 중에 많은 세대가 분양이 되어서 한 5세대 정도 남아있는 잔여세대 현장이에요. 아파트이다 보니 다소 비싼 느낌이 있지만 인근 신축 아파트와 비교해보면 또 엄청 저렴합니다. 9억대 분양가고요. 꽤 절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 대단지 신축 아파트랑 비교하기는 좀 그래도 나홀로 아파트이긴 해도 아파트 등기다 보니 괜찮다 생각 들고요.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이신 경우 2억 정도 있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구조 한번 보실게요.
하하아빠티비.
처음 보시는 건 거실입니다. 32평형의 3룸답게 크기가 좋은 거실이고요. 화이트 톤에 아주 깔끔한 벽면이고 view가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막힘없죠. 그리고 소파 자리에는 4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고요. TV 쪽 벽면은 화이트 톤의 깔끔한 벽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이제 반대편에 있는 주방인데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일반 식탁 자리 나오고 깔끔한 싱크대이고 가스오븐 렌지와 3구 인덕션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있어서 좋고요. 주방 바로 뒤편으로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되고요. 실외기실도 아파트다 보니 이렇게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왼편으로 냉장고, 오른편으로 김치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크기가 괜찮고요. 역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view가 너무 좋고 에어컨 역시 있고요. 채광 조망 좋은 안방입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안방에 있죠. 샤워 공간 나오고 샤워 부스 있고 깔끔한 인테리어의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도 크기 절대 작지 않고요. view가 너무 좋고 막힘이 전혀 없는 view, 채광도 좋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있어서 좋은 작은 방이에요. 여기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역시 크기가 괜찮고 다용도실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주방 뒤로 다용도실이 있었기 때문에 이쪽 편은 그냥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세탁실은 아까 주방 뒤에 있었던 그쪽 다용도실을 사용하시면 돼요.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에 욕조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이고요. 어린 자녀분들이 계시면 이런 욕조 있으면 너무 괜찮죠. 그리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미닫이 타입이라 좋고요. 신발장도 3칸짜리로 되어 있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실용적입니다. 인기 좋은 광진구의 트리플 역세권, 아파트 등기 32평형, 지하 주차장까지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뷰랑 채광도 괜찮고요. 워낙 인기가 좋아 남은 5세대도 빠르게 분양이 예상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빠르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